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행과 오후에도 계속 이렇게 탐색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그런대로 이렇게 호피석을 많이 봤습니다. 아, 이 주위에서만 이렇게 차돌, 아름다운 이렇게 차돌도 이렇게 예, 보이고요. 여러 가지 이렇게 문양도 있는 이런 차돌도 보이고요. 이렇게, 아, 차돌이 아니죠. 차돌은 아닌데요. 저렇게 문양이 들어있는 그런 수석들도 이렇게 많이 보이는 듯 합니다. 여기도 하얀 차돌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는 유난히 그 차돌도 많이 보이고요. 아, 그렇네요. 아, 여기 작은 사이즈 돌이 이렇게 있네요. 지금 제가 어, 약 오 분 전에 호피석을 또 큰 녀석을 하나 또 이렇게 채취를 해놨어요. 그래서 요 주위에 좀 더 세밀하게 예, 찾아보려고 지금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호피석은 보면 그 주위에 항상 있거든요. 아마 떠내려올 때 같이 이렇게 떠내려오면서 파묻힐 그 그럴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주위에 항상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그 주위에서 만약 예를 들어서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이렇게 전방에서 이렇게 발견됐잖아요. 그러면 한 오 미터 이전, 이, 전에는 호피석이 이렇게 발견되는 걸 많이 봤어요, 제가. 아, 여기는 또 여러 가지 어, 청, 청석돌도 많이 보이고요. 네, 오색 같은 오석, 오석도 가끔 이렇게 보이고요. 아, 이렇게 물속에는 보면 이렇게 보면 아, 정말 예쁘게 보여요, 돌들이. 근데 꺼내보면 사실은 별로 아니거든요. 네, 닦아 놓을게요. 정말 예쁜 돌들이 많이 보이는데, 그러나 취석할 돌은 몇 프로나 될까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변화가 먹은 이렇게 이런 돌들이 많이 보여요. 그리고 이 오석처럼 생긴 이런 돌들도 많이 보이고요.
방금 취득한 그 호피석은 좀 뭐랄까요, 조금 큽니다. 크다는 의미는 호피석이 주먹만한 게 좀 보통 그 많이 나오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큽니다. 아, 백호 호피석인데요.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보면 이 오석 같은 돌들이 많죠. 그런데 꺼내보면 청석이에요, 청석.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조금 말랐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볼록볼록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먼 데서 보면 약간 동물을 닮았지 않았나 그런 생각 들고요. 여러 가지 생각이 이렇게 겹치는 그런 생, 겹칩니다. 그리고 지금 요 부분에는 이 녹물처럼 그런 거예요. 집에 가서 이렇게 세제로 닦으면 닦이고요. 아, 여기에 보면 하얀 차돌처럼 이렇게 박혀 있죠. 이쪽에서 보면 여기도 화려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지금 이 부분에는 그 만호석이 이렇게 박혀 있는데, 어, 이쪽에는 철분 성분이 많아서 이렇게 붉게 보이는, 어, 그렇습니다. 이렇게 호피석이 원래 붉은색은 잘 안 보이거든요. 요런 데는 보면 도장 찍어 놓은 거 맹개로 이렇게 예, 붉은 거는 있어요. 근데 요렇게 붉은 거는 한번 보십시오. 제가 손가락으로, 손으로 닦으면 여기 녹물이 나오죠. 한번 보십시오. 이 녹물이, 녹물은 얼마든지 제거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딱 놓으면 딱 서는 그런 돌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면 뭔가 이렇게 닮은 듯한 무령석, 뭔가 닮았는데 지금 당장 뭐라고 이렇게 표현은 안 되고 있습니다. 이 뒤에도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뒤에도 이렇게 똑같이 문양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십삼, 약, 약 삼십 센티미터, 예, 삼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 높이를 본다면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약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삼십 센티미터는 안 되는데 그 정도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혼자, 한 손으로는 들 수 없는 그런 돌이에요. 아, 이렇게 봐도 멋있네요. 이렇게 모래 수반 후에 깨끗이 정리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런데 이제 때가 이렇게 많이 끼잖아요. 많이 끼으니까 아, 여기 밑자리도 괜찮네요. 그래서 이렇게 밑자리 하면 되고요. 또 이렇게 보면 물곰이 햇빛을 그 몸을 말리려고 이렇게 바위 위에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 그런 모습 같기도 하고. 아, 그렇네요. 물곰이 콧구멍 보이죠? <laughs> 골곰 콧구멍요. 또 어떻게 보면 또 바다 표범 같기도 하고, 아, 여러 가지 이렇게 보이네요. 에, 보는 사람마다 이렇게 좀 다를 수 있으니까요. 저는 당장 이렇게 뭐 그, 그렇게 보여서 이야기했어요. 이런데 이렇게 보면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닦으면 하, 하얀 게 드러납니다. 이렇게 좀 하얘졌죠? 이렇게 이 녹물 때문에 이렇게 녹물이 이렇게 빨아먹어서 그래요. 철분 성분이 많으면 이 돌이 빨개지더라고요. 제가 그걸 한번 목, 목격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한번 모래 가지고 한번 닦아 볼게요. 오늘은 아무리 이렇게 해도요 손이 시리지 않습니다. 이거는 무슨 약품으로 닦아야 될 것 같아요. 이 녹지우는 그 약품이 따로 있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천물점에 가면 있다고 그러니까요. 그렇게 해서 닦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금 또 한 점을 했고요. 아까 또 전에 네, 그거는 또 이렇게 우리 또 일행분들에게 또 나눠주기로 했고요. 아, 요거는 또 차돌인데요. 아, 이런 차돌들이 아주 많아요, 여기. 그런데 보면 이 차돌이 온전하고 이렇게 수마가 잘 된 차돌이 잘 없어요. 색깔도 얼마나 좋습니까? 여기 한번 보십시오. 아, 정말 좋은데요. 좀 아쉬워요. 이런 데 깨져 있고요. 색깔 한번 보십시오. 정말 멋있어요. 완전 그 소나무 숲 같습니다. 낙엽, 낙, 낙엽송 그 숲 같아요, 숲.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면요, 물론 호피석도 찾지만 문양석도 얼마든지 이렇게 취석할 수 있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뭐가 이상하게 많이 보여요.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차돌인데 어, 어우, 미끄러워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예쁘죠? 채석은 안 합니다. 이 수건 위에 이렇게 딱 올려놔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드는데, 이렇게 요런 식으로요. 근데 그냥 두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 일행분들과 왔기 때문에 어, 호피석 찾는 옆에서 좀 도와주고요. 또 못하면 또 제가 찾아서 어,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빈손으로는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저는 멀리서 왔는데 그래도 한 점이라도, 한 점이라도 꼭 챙겨서 드릴 것은 제가 약속을 합니다. 지금까지 손님들이 와서 저하고 같이 다니면 빈손으로 보낸 적이 지금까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지금, 지금 이렇게 문양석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독특한 그런 문양석이네요. 한번 보십시오. 아, 단청처럼 그런 문양이 그렇게 생겼네요. 아, 그래서 그냥 두겠습니다. 확실히 이 장화를 이까지 올라오는 장화예요. 그러니까 허리까지 올라오는 장화거든요. 그래서 깊은 데도 들어가고 자유자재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깊은 데도 들어갔다가 밖에도 나왔다가, 그러니까 엄청 유리한 것 같아요. 여기도 아, 호피석인 줄 알았더만 아니네요. 아, 배고픈 줄 알았습니다. 멀리서 볼 때는 아, 쏙을 확률이 많아요. 아, 이 녀석도 청석돌이죠. 청석돌인데 이렇게 산이 이렇게 산경이 이렇게 두 개 딱 있네요. 조금만 좋으면 제가 하겠는데요. 웬만한 거는 그냥 두고 갑니다. 이것도 호피석이 아닐까요? 한번 꺼내서 물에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호피석이 맞습니다. <laughs> 아이고, 호피석 맞아요. 백 퍼센트입니다. 아, 정말 멋있네요. 아, 청거항이 가을 단풍입니다. 가을 단풍. 한번 보실래요? 제가 씻어서 지금 이렇게 때가 많이 묻었어요. 한번 보십시오. 때물이 많이 묻죠? 미끌미끌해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색이 잘 들어있습니다. 아우, 이렇게 또 꺼내는 모습을 보여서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와, 멋있죠? 산, 산, 산이 겹쳐 있죠. 겹산. 아, 제가 호피석을 하면서 참 감동 같은 그런 호피석을 많이 봐요. 제가 아, 이렇게 봐도 되고요, 이렇게 봐도 되고, 아, 여기는 또 V자가 이렇게 딱 이렇게 있네. V자. 아, 지금 이 호랑이 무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이런 녀석들은 기름을 바르지 않습니까? 땡빛에 이렇게 놔두잖아요. 딱 삼 일만 놔두면요, 이 색이 얼마나 멋있게 들어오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봐도 되고요. 이렇게 보면 겹산으로 보이잖아요. 아, 이렇게 보면 바위경. 이건 보십시오. 아, 둥그름하고 아주 보기 좋네요. 아, 이것으로 오늘 촬영은 예, 마치도록 또 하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렇게 이어지도록 할게요. 또 좋은 모습 있으면 계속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